아, 오는 소리. 아, 이 친구 아직 제 위치를 못 봤기 때문에 여기 숨어주고. 아, 절대 안 맞아. 앞에 판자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The killer is chasing me.
야, 왜 뒤돌고 시작해? 자, 연장으로. 나 왜 이렇게 늦게 시작이지? 오는 소리에 일단 피해주고. 어우, 렉 걸려. 자, 왼쪽으로. 어우, 그만 보내, 렉 걸린다. 어우. 자, 일단 여기 돌려주고. 벌써 왔네.
The killer is chasing me.
안 좋네.
I'm being chased.
성당에 아무도 없으니까. 자, 중앙 갔으니까 종려핑 찍어주고 다시 돌리러. 아하. 아, 먼데 걸렸으니까. 아, 혹시 모르겠네. 다 돌릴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건 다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 돌리고.
아, 나머지 두 명 저쪽 근처 돌릴 텐데 왜 안 살려줘? 뭐야, 숨기만 하는 애도 있네. 오케이, 바로 넘어가서 살리러. 아, 잠식되겠네. 우측으로 올 테니까 일단 이쪽으로. 잠식 먹었네. 아니, 옆에 돌리면서 안 살린 거야?
Wow!
야, 무슨 상황이야? 일단 숨어주고. 아, 저거 다시 잡힐 것 같은데. 일단 이 친구 살려주고. 돌려라. 아, 바로 일단 구출할 수 있으면 구출하는 걸로. 못 살리겠다. 와. 자, 어그로 좀 끌어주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저 돌진기는 어그로 떼기가 힘들어서 폭탄 잘 피해주면서 바로 머리. 아, 약간 숨어줬다가 갔으면 여기 돌려주고. 오케이. 벌써 아이템 사? 이쪽으로 오겠네. 미리 변신할 거 소품에다가 갖다 놓고. 오나 보네. 아, 이거로 소리 그거 없애는 거 했었나 보네. 일단 빼주고.
여기 저 친구가 있어서 딱히 안 있어도 될 것 같긴 한데 다시 오네. 저 친구 걸리겠다. 안 들어가지네. 자, 어그로 끌었을 때 여기 돌려주고. 아, 저 친구 안 돌리네. 아, 저 친구는 안 살려야 되겠네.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있으면 오히려 점수 주니까 안 살리고. 좀 미안하지만 지금 한 친구도 이미 죽어가지고. 봤나? 안 봤네. 아니, 핑 찍을 살려달라는 그걸 할 줄 알면서 안 돌린 거야? 자, 이거 동전 먹어주고 이 친구는 안 살립니다. 상자깡. 아, 진동제 했어야 되는데 잘못 눌렀네. 일단 감아주고 이 친구 죽으면은 템 좀 챙겼다가 상자깡 할 돈도 없네. 아, 이런. 약간 숨어줬다가 봤구나. 아, 이런. 망했네. 친구 도대체 뭐하는 친구야? 일단 핑 찍어주고 체인.
I'm being chased.
어허. It's gonna camping? 아, 아, 외국인인가 보네. 다 이거 외국인 서버인가 보네. 오케이, 살리러 왔고,
Thank you.
이쪽으로 안 하면 이쪽으로 올 수 있으니까 일단은 한번 봐주고, 오케이, 여기 옆에 숨어줬다가, 오케이, 지나가면은, 아, 구키트 써야 되겠다. 자, 체력 찼으니까 일단 감아주고, 야, 이거 챙겨준 다음에 하나가 어디 저기 돌아갔으니까, 저 친구가 성당을 돌리고 있었으니까 위쪽 하나 다시 같이 뭉칠 수가 있으니까.
The killer is chasing me! Thanks.
아, 이거
Wow.
발전기 보고 올 수 있으니까, 성당에 계속 있나 보네. 캠핑. 오케이.
Thanks.
오네. 오니까 발전기 게이트를 봤으면은, 오케이, 숨어주고. 숨을 수가 없네.
I'm being chased.
뺑뺑이 좀 돌려주다가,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타이밍. 여기 딱 숨어주고.
The killer is chasing me.
어어? 그걸 또 안 해. 자, 다시 한번 뺑뺑이 돌려주고. 자, 옆으로 빠져서 진통제 먹고,
The killer is chasing me.
동전도 먹어주고. 뭐야, 못 봤어?
오케이, 성당 돌렸겠네. 일단 밑에 쪽을 안 돌렸기 때문에 발전기 자체는 좋은데
I'm being chased. Thanks.
마저 감아주고, 토끼는 쫓아오는 게 너무 빨라서 다 감아준 다음에 이런 이거 일단 바로 붙어서 살리로. 쇠살 때문에 어차피 일로 올 거기 때문에 자, 여유있게 한번 살펴주고, 오케이, 절로 갔으니까 상작강도 해주고 사살 시간 조금 기다린 다음에
I'm being chased.
자, 구라핑 찍어주고, 오케이, 사슬 풀렸으니까 바로 살려주고 바로 런. 이거 거꾸로 돌아서 여기 돌리면 되겠네. 친구가 여기는 뺑뺑이 돌면은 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나 봤네. 아, 많이 부서질 텐데.
I'm being chased.
자, 이걸로 굴러가지고 아, 폭탄 범위 진짜 넓네. 자, 갔으니까 자, 봐주고 이거 마저 감아준 다음에 여기 다시 돌리로. 여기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갔네. 바로 돌리로. 너무 많이 부서졌다. 오케이. 아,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자, 왠지 여기 근처 올 것 같기 때문에 여기 딱 숨어주고, 이곳은 저쪽에서 폭탄 던지면은 안 맞기 때문에 아까 묶인 곳에 있다고 마저 돌려주도록 합시다.
Thank you.
아, 오는 소리. 아, 이 친구 아직 제 위치를 못 봤기 때문에 여기 숨어주고.
Thank you.
아, 절대 안 맞아. 앞에 판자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The killer is chasing me.
여기 근처에서 판자 때리지 않는 이상 절대 안 맞기 때문에.
I'm being chased.
맞나?
Wow.
아, 안 갔네.
The killer is chasing me.
오, 완전 옆에 붙지 않는 이상 안 맞기 때문에. 오케이, 바로 다시 돌려주고. 저기가 먼저 돌아가겠다. 잡히지만 않는 이상 1분 남았기 때문에 여유롭게. 차라리 내 쪽 오는 게 나은데 그래, 다 돌리겠다. 이건 고소로 빼주고 안전하게 이쪽으로.
I'm being chased.
아, 봤나 보네.
The killer is chasing me.
아, 핑 찍자마자 <laughs> 바로 오네.
I'm being chased.
이거 그래 다 돌리겠다. 오케이. 나 간다 찍어주고. 자, 여기서 지켜보면서 성당 오는지 체크해줍니다.
그건 문 열기 수월하기 때문에 한쪽만 열면 되니까. 근데 안 오네.
Thanks.
오케이.
The killer is chasing me.
Nice.
Thank you.
오, 이걸 이겨버리네. 은근 여유로웠다. 자, 상자깡 해주고. 아이고, 오타. 아, 쿨하네. 일단 오케이, 병으로 나가. 오케이. 미션 한 번만 해주자, 친구. 오케이. 아, 넷플 본다고? 오케이. <laughs> 미션 끝났으니까 나가주고. 자, 수고.